우주총동원 정동원 카페 정동원길 갔다 왔어요. 입구에 들어서니 삐약이 노래가 흘러나오고 찐팬들이 많이 와 있네요. 하동에서 꼭 들려야 하는 관광지가 되었네요. 여기는 굿즈 판매장입니다. 정동원 머그컵, 족자, 파우치, 하동의 특산품, 하동녹차, 도라지 엑기스 등 다양한 물품들이 있네요.
와, 대박이다.
내 손으로 세. 와, 나갈까?
근데 그한 사람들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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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게 있어.
어, 말해봐.
저기
진짜. 네, 그냥 이름이 우주총동원이야.
정동원 음악실입니다. 할아버지의 정성과 손때가 묻은 사진들이 전시가 잘 되어 있네요. 14세 인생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네요. 트트롯 영재발굴단 인간극장 영상을 보면서 완전 찐팬이 되었어요.
우리도 여기 못 들어가네. 아, 못 들어가고
진짜 뭐같이 생긴 거.
주웠나?
우와.
아까 그 음악실 여기
아.
음악실 약간
근데 점점 점점 저도 짜증이네.
그런 거. 아니, 아빠 아니야? 아, 할아버지.
근데 난 저거 할아버지인 거 알아?
엄마 몰라. 호중이랑 다 있네.
염탁이 어디요?
사인 있네.
저기.
사진을 왜 가?
삐약이를 사랑하는 미스터트롯 탑7 형 삼촌들의 사인입니다. 할아버지가 처음 사준 색스폰, 트로트 영재로 만들어준 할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할아버지의 사랑으로 태어난 국민손자 동원군 많이 사랑해주세요. 커피숍 내부 모습입니다. 커피도 마시고 사진도 찍고 볼거리가 많네요.
콘서트장에서 콘서트 몇 시에 가는 거야? 우리가 11시.
정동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삐약이가 자전거 타고 학교 다니던 메타세콰이어 길, 정동원 길을 찾았습니다. 하동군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만들기 위해 2020년 5월 24일 하동군 진교면 백련마을에서 금남면 하삼천까지 7.2km를 정동원길로 선포했습니다. 꼭 한번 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